한때 국내 섬유산업의 중심지로 잡혔던 동대문 패션시장. 섬유산업의 쇠퇴로 과거의 활기는 찾아보기가 힘들어졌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활용해 패션 허브로 재도약할 전망입니다. 박지선 기자입니다.
화면 속 아바타가 다양한 의상을 착용합니다. 직접 입어보는 수고로움을 덜고 무려 이천 벌 이상의 가상 의류를 입어볼 수 있습니다.
신체 사이즈가 반영된 아바타를 통해 실제 옷을 입었을 때 어떤 모습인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원단과 디자인 등도 직접 선택할 수 있어 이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옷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동대문 패션 시장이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활용해 섬유산업의 중심지로 재도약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서울시는 동대문 시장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피팅 시뮬레이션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옷을 고르고 결제를 마치면 공장에선 바로 제작에 들어갑니다. 칠천여 개에 달하는 동대문 내 봉제 공장은 앞으로 오 세대 이동통신과 사물인터넷 기술로 연결돼 이십사 시간 소비자 주문을 파악하고 물량을 생산하는 시스템을 갖춥니다. 정부는 열 개 공장에서 시범 운영한 뒤 이천이십이 년까지 상용화에 나설 방침입니다. 또 소비자는 인공지능과 제품 추천 알고리즘을 통해 원하는 옷을 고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최초로 시도되는 개인 맞춤 의류 그 상설 매장입니다. 이십사 시간 내에 자기의 개성이 표출된 그 옷을 만들 수 있는 곳이 되겠죠. 동대문이 이러한 테크 패션의 중심지가 되고 또 동북아시아의 어떤 패션의 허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와의 소통도 강화합니다. 연내 동대문 패션 시장 안에 스튜디오를 조성해 유명 스타일리스트나 유튜버들과 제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 시장 홍보에도 나섭니다. 이 밖에도 정부는 디자인 저작권 보호를 강화하고 거래 플랫폼을 구축하는 등 시장 활성화에 힘쓸 예정입니다. 케이티비 박지선입니다.